안녕하세요. 우선 오늘 만들 것은 이것이고요. 사실 이거 말고도 만들 게 많습니다. 그래서 얼른 이것저것 작업해 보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지금 들리는 소리는 가마를 떼고 있어서 윙윙 하는 소리가 같이 날 거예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떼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듬어 줍니다. 예전에 이런 부분 도대체 어떻게 다듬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거든요. 사실 별거 없고 그냥 붓으로, 붓으로 다듬습니다. 사실 별게 없습니다. 지금이 저녁 시간대여서 그런지 배가 살랑살랑 고파오네요. 이게 가만히 앉아서 하는 일인데도 귀신같이 때 되면 배가 고파요. 누구나 그러하듯 적게 일하고 많이 벌고 싶습니다. 원래는, 원래는 더 해야 하는데 너무 춥고 너무 졸립다. 졸립다. 그래서 내일 새벽에 일찍 나올까 하는데 나올 수 있을까요? 사실 목표 내일 새벽에 일찍 나와서 내일, 내일에 내가 알아서 다 하지 않을까? 너무 졸려요.
이렇게 하면 한 개 완성. 지금은 오후 네 시고 오늘 저녁에는 모임이 있어서 작업을 못 해가지고 바짝 하고 있긴 한데 아마 모임 갔다 와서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시간은 열두 시 자정입니다. 어제 내가 저질러 놓은 일은 오늘의 내가 수습한다. 어쨌든 일은 저지르면 수습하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번 주 내내 계속 이렇게 작업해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만들고 바로 채색할 건데 채색하는 것도 찍을 수 있으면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에 좀 쫓기고 있어서 못 찍으면 다음에. 작업은 지금 새벽이라 너무 조용해서 말을 소곤소곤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잠깐 자고 다시 도자기 만들려고 해요. 일단은 다음에 또 도자기 만드는 영상 영차영차 찍어서 가져오겠습니다.